화가 많이 난 부우는 베지터가 했던 것처럼 핏줄까지 세우면서 기를 폭발시킬 준비를 하게 된다. 그렇게 사악한 기운에 기가 폭발하게 되고 바위산이 날아가 버리고 만다. 그렇게 폭발 후 기를 숨긴 마인부우는 1시간이 지나서 나타나게 되고 등 뒤에서 파편을 두 개로 흘려보내면서 오천과 트랭크스에게 도발을 하게 된다.
にはビビってるみたいだったけど。
역시나 어린애들이라 도발에 금방 넘어가 버리게 된다. 그러자 부우는 흘려보낸 두 파편을 조정하게 되고 한 개씩 오청크스와 피콜로를 타격하여 이불 마냥 덮어버리고 만다. 부우는 1시간 뒤에 오청크스로 퓨전할 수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고 계략을 꾸미게 된다.